안녕하세요. 천지신월당 고봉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2022년도 임인년에 이제 호랑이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37 되시는 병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기 쪽에는 금전은 따라와요. 금전은 따라 들어오는데 인간 때문에 환란이 많겠다라는 느낌이에요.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 사람과의 갈등, 그러니까 인간 환란이 굉장히 많겠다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다툼이 발생이 되실 수도 있고요. 헤어짐이 발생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조금 많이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사람 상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언행을 좀 신경을 써주신다면 사람과의 마찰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49의 갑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반기를 놓고 보자 하면 지금 상반기에도부터 시작됐을 걸로 보여지는데 법정 싸움, 그 다음 가족 간의 유산 상속, 아니면 재산 상속 이런 것 가지고 갈등이 굉장히 비춰져요. 갈등이 굉장히 많다라는 느낌이고, 금전 때문에 법정 싸움 뭐 이런 것들이 좀 묶여 있다라는 느낌이야. 그래서 하반기 가시면서 그런 것들이 찬바람 부실 때쯤에는 좀 정리가 되겠다 하시지만 하반기 초반 있잖아요. 6, 7, 8월 요때쯤까지는 정리가 안 되시고 내가 조금 막혀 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 좀 찬바람이 부실 때부터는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셔서 내가 조금 기지개를 펼 수 있겠구나, 마음을 놓을 수 있겠구나라는 수준이에요. 정리가 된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61살의 임인생분들 같은 경우에 상반기 운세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운세가 하반기 가시면서 더 치고 올라간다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당첨 이런 게 계속 뜨는 거 보면은 뭐 요즘 많이들 하시는 뭐 로또 같은 거, 복권 같은 것도 괜찮고, 주택 청약 같은 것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경매, 요런 쪽도 해보시면 굉장히 금전적으로 득이 많으시겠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당첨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 하반기에 운때가 더 높으시니까 본인들이 뭐 복권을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주택 청약을 해보신다든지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경매를 좀 해보신다든지 하신다면 좋은 소식 있으실 걸로 비춰집니다. 오늘은 제가 2022년 임인년에 호랑이띠이신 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소견이고요. 제가 느껴지는 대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하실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